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LX세미콘 전자공시 사업 설명이 아니고 이거 뭐 재무제표에 관한 것들 항목 가운데 재무정보라는 부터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재무정보, 재무, 재는 뭔 재자고 맞지? 재산할 때 재장강, 하여튼 재가 재산이 있고 없고 그런 거겠지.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유동부채, 비유동부채, 자본금, 자본잉여금, 이익, 자본총계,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이렇게 크게 나와 있는데, 유동자산은 자산부터 말하면 자산은 빚도 포함, 내 것도 포함. 100억 자산가, 100억 자본가. 100억 자본가는 지 것만 100억, 100억 자산가는 빚도 포함해서 100억. 그러니까 너가 아파트 1억, 빚이 5천, 그러면 1억 5천 자산. 근데 자본으로 말하면 그거 아파트가 1억이니까 1억 자본 그런 거지. 빚은 뺀 건 자본이고 자산은 합친 거. 그럼 유동 붙으면 뭐다? 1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걸 유동자산이라고 한다. 유동자산 안에는 여러 가지 항목들, 장자자산, 재고자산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 비유동자산은 1년 안에 현금으로 바꾸기 힘든 것들, 건물이나 이런 것들, 뭐 이런 뭐 장기성 채권들, 뭐 장기성 주식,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 부채는 부채에 유동이 붙으면은 1년에 갚아야 될 거, 비유동이 붙으면 1년 안에 갚지 않아도 되는 거, 장기성 부채. 자본금 항목에 보면 자본금이 있고, 자본금은 주식수 곱하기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 액면가가 있고 발행가가 있고, 그리고 지금 시장가, 시장에 얼마 하는지 그런 가격이 있다. 시장가 곱하기 주식수로 하면 뭐가 나온다? 시총이 나오지. 자, 자본잉여금은 액면가, 발행가에서 액면가를 뺀 금액, 주식수만큼 곱한 금액이 자본잉여금. 자, 이익잉여금은 잉여금, 잉여 말 그대로 이제 남아있는 금액, 이익으로 남는 금액, 이익으로 잉여, 아유 잉여 인간, 남는 인간들 <laughs> 그런 것처럼. 요거 지금 잡음 들릴 수 있는 건 차에서 녹음하는 거, 차에서 그럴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그래서 자본 총계, 매출액이 있고 영업이익은, 영업이란 말 자체는 돈을 버는 행위, 그 매출액에서 영업이익을 계산하려면 뭐를 빼야 돼? 일단 원가 빼야 되고, 맞지? 원가 띄고 세금은 여기서 띄는 건 아니야. 원가 띄고 판매비, 관리비 합쳐서 판관비라고 하는, 판매할 때 들어가는 비용, 관리할 때 들어가는 비용, 인건비, 뭐 광고비, 뭐 이런 여러 가지 다 들어가지. 그걸 딱 띄면은 뭐가 나온다? 영업이익이 나오고, 거기에서 영업과는 상관없이 벌어들인 수익, 기타 수익, 기타 이익, 금융수익, 금융이익, 그리고 세금까지 딱 띄면 뭐가 나온다? 당기순이익이 나온다. 당기순이익에서 나누기 주식수로 하면 EPS가 딱 나온다. 요거 이제 들어가 볼게. 자, 이제 재무상태표. 자, 유동자산이 칠해놓은 거는 작년보다 증가했는 거예요. 유동자산이 1년에 바꿀 수 있는 게 6,290억에서 9,700억이나 됐네, 맞지? 그 중에 보니까 현금성 자산이 1,000억에서 1,200억으로 올라갔고, 단기금융상품이 1,500억에서 3,300억으로 불어났네. 단기금융상품이. 동그라미 딱 이거 뭔가 봤더만 이거 그냥 단기성 예금으로 한 3,300억 넣어놨더라. 보통 회사 같으면 이걸 뭐 이렇게 주식에 투자하고 뭐 투자하고 막 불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얘들은 큰 돈 욕심이 없는지 깔끔하게 그냥 3,300억을 단기성 한 3개월짜리 6개월짜리 막 이렇게 1년에 바꿀 수 있는 걸로 딱 넣어놨더라. 매출 채권은 2,100억에서 2,700억. 얘들의 매출 채권 대손 충당금은 LG그룹이잖아. 구광모 회장이 15.95%나 가지고 있는, 그리고 자기가 LG그룹에 또 지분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얘들이 또 물건 팔아가지고 물건을 납품하는 데가 LG잖아. 그러니까 이 매출 2737억이 그냥 현금이라 보면 돼. 6개월 안에 다 전량 100%, 0%도 아니, 아 0%가 아니지. 대손 충당금을 못 받을 리가 없는 전 금액이 다 들어오는 이게 그냥 현금이라 보면 돼. 6개월 안에. 자, 기타 채권 받을 거 329억, 기타 유동자산 176억에서 289억. 그래서 재고가 1352억에서 1862억. 얘들은 재고 걱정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왜? 오른쪽 주머니에서 왼쪽 주머니로 옮긴 거를 쓰니까 의미 없다 얘들은. 비유동자산은 131억에서 125억으로 조금 감소했고, 비유동 기타 채권 유형자산은 눈에 보이는 자산이 331억에서 452억, 그러니까 123억 정도 올랐네. 무형자산은 521억에서 500억 감소했네. 무형자산이 뭐 이렇게 뭐 특허권이 끝난다든지 뭐 영업권이 끝났다든지 이래가지고 좀 손상되든지 그럴 수도 있는 것들을 그냥 손실된 것. 법인세가 89억에서 법인세 자산이 59억. 그래서 7,506억이던 게 1조 1,057억으로 자산이 증가했다. 부채는 보니까 매입 채무 외상값이지. 1,440억에서 2,357억, 거의 한 900억 정도가 매입 채무 외상값, 이자 안 줘도 되는 외상값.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맞지? 이자 안 줘도 되니까. 아니면 은행에서 땡기려고 하면 돈 이자 내야 되잖아. 기타 채무 마찬가지로 362억에서 409억으로 증가했고, 단기 법인세는 부채는 161억에서 562억 더 많이 벌은 모양이네. 그렇고 비유동 부채가 92억에서 204억으로 증가했는데 뭐가 증가했는가 보니까 비유동 기타 부채가 30억에서 32억, 2억 정도 증가했고, 비유동 리스 부채가 53억에서 42억, 이건 감소했고, 확정급여 부채가 7억 6천에서 129억. 확정급여 부채는 내가 검색을 안 해보면 모르겠는데 확정, 이게 늘어났네. 확정급여, 급여를 주는 게 확정됐다라고 하는 그건가? 아니면 성과금인가? 요건 나중에 이게 한번 별로 내가 안 궁금해가지고 안 알아봤는데 한번 알아볼게. 지금 볼까? 지금 차에서 이렇게 채팅하려고 하면 힘드니까 그렇게. 그래서 자본금 지배기업의 소유주에게 귀속되는 자본, 지배기업의 소유주에게 귀속되는 자본 뭔 말이다? 내가 지배기업, 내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의 자본으로 소유, 에이, 봐봐. A 회사는 90%, B 회사는 85%. 그걸 뭐다? 90%, 85%만큼 여기에 포함되어 있고, 비지배 지분은 10%, 여기 15%, 여기 적겠지. 근데 얘들은 0이라는 건 뭐다? 100% 다 가지고 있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의미 없이 그냥 다 내 거다. 다 내가 가지고 있다 이 말이고, 아까 말했던 자본금 81억, 자본잉여금 763억, 이익잉여금이 6,500억이나 증가했다. 쉽게 말해서 4,482억이 6,500억이 된다라는 거는 1,800억 가까이가 벌어들였다는 말이야. 1년에 1,800억. <gasps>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얘들의 회사의 부채율은 49.6%, 유동비율 282, 당좌비율 228%, 유보율은 9000%. 9000%란 말은 9배. 90배, 90배. 자본금의 90배, 81억의 90배, 99, 81, 81. 90배가 유보율로 있다. 배당은 어디서 나온다? 어디서 준다? 이익잉여금에서 주는데 요거를 마이너스 되면은 배당도 못 나가고, 자본잉여금까지 까먹으면 뭐가 된다? 자본 잠식 상태, 부도 처리 일보 직전 가는 거지. 근데 얘들은 유보율이 9000%, 당장 쓸 수 있는 현금도 자본금의 2배, 유동성이 풍부하다고 할 수 있고, 이런 거는 망할 리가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재무상태. 다시 그래서 요것도 이제 또 조금 잠깐 또 들어가면, 자, LX세미콘은 PFP, FPD, Flat Panel Display 뭐다? 펜펜한 판때기, 펜펜한 판때기 화면. 그거 사각 그거 블록 말고 펜펜한 판때기 FPD 반도체 IC 설계 및 제조를 목적으로 99년에 설립했고, 1포카, 아포카, 풀하우스, 11월 11일 99년. 자, 그렇게 코스닥에는 2010년에 상장. 그때 자본금 81억이 지금까지 자본금 81억. 자본금이 늘지 않았다라는 거는 늘릴 필요가 없다. 돈을 나는 너무 잘 벌어서 남한테 아쉬운 소리 할 필요가 없다. 이 말과 똑같은 말이지. 21년 실리콘웍스에서 LX세미콘으로 변경. 자, LX홀딩스가 530만 주 33%를 가지고 있고, 자, 100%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LX세미콘, 실리콘웍스 차이나, LX세미콘 재팬, 요걸 100% 지분을 가지고 있다. 자, 또 뭐 있노? 금융상품의 얘들의 금융상품, 금융자산 중에 매출 채권 1252억이고, 현금성 자산 1271억이고, 바로 바꿀 수 있는 거 석 달 안에. 그리고 단기금융상품 이거 적금인데 3300억, 매출 채권 1485억. 와, 얘들 보면 이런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이런 거 봐라. 돈놀이 안 한다 이것들은. 좀 있으니까 돈놀이를 안 하네. 보통 이런 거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이렇게 하면 30억, 50억, 뭐 지분증권 막 80억, 90억 이렇게 하는데 얘들은 깔끔하네. 깔끔하다, 깔끔하다. 매출 채권 다 받을 거. 채권 아니면 현금성 자산 적금밖에 없네. 자, 그럼 부채로는 보니까 매입 채무 딴 것도 차입금도 없다. 외상값 2357억, 172억 그거 말고는 없다. 리스 부채, 뭐 리스는 말 그대로 이렇게 리스료 사용하는 그런 거니까. 와, 이거는 차입금도 없노.
차입금도 없다. 차입금 필요 없겠지. 돈 많이 버는 게. 아, 얘네 상각후 원가 측정 금융자산 24억치. 24억치, 24억치. 자, 상각후 원가, 아, 상각후 원가 금융자산이 아까 전에 말했던 이런 것들. 요거 뭐 현금성 자산, 이 단위 원인데. 잠깐만, 상각 이 단위 원 2,000억, 아, 24억인데 이거는 금융상품 수익. 그러니까 원가로 3,300억 정도 이런 거, 상각후 원가 금융자산, 요거 현금성 자산, 단기 금융상품, 매출채권 이런 거를 은행에다 넣었더만 이자가 24억 들어왔네. <laughs> 리스 채권이 7,400만원 벌었네. 한 23억 벌었다 이 말인 거지. 자, 기타 포괄 손익 공정가치 그 측정 금융자산은 상각후 원가 측정 금융자산과 상각후 원가 측정 금융부채에서 발생되는 매출채권 처분 손실, 외화 환산 손익, 외환 차손익으로 구성됐다. 어렵지? 그러니까 기타 상각후 원가 측정 금융자산과 상각후 원가 측정 금융부채에서 발생되는 매출채권 처분, 아, 나도 이걸 설명을 못, 하여튼 돈 굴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나온 거다. 그게 외환 차손도 있고 외환 환산 이익도 있다 이 말인데 깔끔하게 설명 못 하겠다. 통과지 그러면. 자, 현금성 자산 어떤 게 있나 보니까 요구불예금. 내가 요구했을 때 니는 안 줄 권한이 없어. 은행에다가 요구불예금이다 그러면 269억 넣어놓으면 한 방에 다 뺄 수 있단 말이지. 정기예금. 그렇다고 현금을 이렇게 한 방에 빼겠나 맞지? 돈이 왔다 갔다 하겠지. 정기예금 1002억. 정기예금 등이 1002억. 그래서 현금성 자산은 1272억. 단기금융상품 아까 3,300억이잖아. 정기예금에 1년짜리 1년 안에 바꿀 수 있는 정기예금에 3,300억 넣어놨다. 그러니까 이자가 24억씩 들어오지. 매출채권은 3,060억, 매출채권, 미수금 이런 것들 다 받을 돈이니까. 정기에는 125억. 와, 10배, 30배, 한 20몇 배 올랐다 맞지? 작년에 매출채권, 당분기말 비유동이다. 이거는 1년 이상 걸려가 대여금은 빌려준 거, 보증금은 그냥 맡겨놓은 거겠지. 자, 또 뭐 있노? 기타 자산, 선급금, 미리 준 돈, 선급비용 미리 하려고 지급되고 있는, 아, 이거 설명하기 힘들다. 선급비용은 이것도 맹 비슷할 낀데 선급금하고 비슷한 거. 선급 미리 준 계약금이라고 보면 되고, 선수 받을 숫자라고 해가지고 미리 받은 거 선수금, 계약 착수금 그런 거로 보면 되고. 자, 재고자산은 말 그대로 그냥 재고자산 1862억, 작년에 1352억 보다는 증가했다. 근데 얘들 뭐 증가해봐야 저들 회사에 다 파니까 뭐 의미 있나, 그치? 의미 없다. 관계기업에 공동기업에 투자한 내역, 보통 이런 거 투자 많이 하는데 얘들은 별로 투자를 49% 투자했다. 한 41억 좀 썼다. 요런 게 요번에 41억치 투자했네. 공동기업에 투자한 게. 자, 또 뭐 있노?
당분기 유형자산, 눈에 보이는 자산이 455억인데 요번에 쓴 게 기계장치 한 32억 썼고 비품 18억치, 기타 유형자산 162억치, 총 213억치 정도 썼다. 그래서 455억이다. 이렇게 되고, 무형자산은 500억치인데 취득액이 산업재산권 38억치 샀고, 소프트웨어 3억 8천치 샀고, 건설 중인 게 24억치고, 까먹은 게 상각된 게 산업재산권이 2억 6천치 날라갔고, 소프트웨어 한 1억 15억치 날라갔고, 기타 무형자산 한 30억치 날라가서 48억이 한 마이너스. 그래서 총 보니까 500억이 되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 리스 부채는 뭐 리스 하니까 그런 거에 이렇게 사용료 한 77억 최소 뭐 이렇게. 유동성 부분, 유동부채, 비유동부채 합쳐가 75억 정도. 얘들 뭐 매출이 조단인데 의미 없다. 매입채무는 외상값이라고 했잖아. 매입채무 외상값이 2357억, 2000 미지급금 아직 주지 못 준 돈, 미지급 비용 기간을 걸쳐가 주는 돈. 아, 이것도 해석하기 힘들다. 알아서 해석해라. 둘 다 비슷한 거 일단 줘야 되는 거. 2766억. 비유동 장기성 임대보증금 2천만원. 의미 없는 거지. 자, 기타 부채 선수금 미리 받은 거를 부채로 잡는 거지. 기타 부채 예수금 맡긴 거, 누가 맡긴 거 18억. 충당부채 빵꾸 날 거 대비해서 설정해 놓은 금액, 이런 거를 기타 부채로 잡는다. 100억. 장기 종업원 급여 부채 22억. 이렇게 해서 그 비유동은 32억. 자, 또 뭐 있노? 자본금, 자본잉여금 아까 말했다시피 자본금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로 하면은 자본금이 나온다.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 말고 주식수 곱하기 시장가를 하면 뭐가 나온다? 시총이 나온다. 지금 시장가를 곱하면 1626만 4,300주에 뭐가 시총이 나온다. 주식수는 변동하지 않아. 자본잉여금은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도 하고 자본잉여금이라고 하는데 주식 발행가 곱하기 주식수에서 액면가만 빼면, 주당 금액만 빼면 그거 자본잉여금이 나온다. 그러니까 무상증자 할 때는 자본 기타 자본 항목에서 아니다. 주식 발행 자본잉여금에서 주식을 사서 발행 액면가만큼 주식을 사서 일로 가는 거다. 그러니까 자본이 여기서 여기로 옮기는 가는 거지. 자본잉여금에서 자본금으로. 그러니까 무상증자는 자본금 변동이 없다. 액면 분할은 자본 변동이 없다. 액면 분할은 5엔짜리가 100원이 되든지 5엔짜리가 뭐 250원이 되든지 이런 식으로 분할하는 거, 나누기 하는 거고, 무상증자는 여기에 있는 돈이 일로 가서 주식수가 불어나는 거고. 다르지? 다르나? 주식수가 불어나는 건 똑같지만 자본금이 여기서 여기로 옮겨가고 총 자본금에서는 변동이 없지만 액면가가 변동이 있고 없고, 그리고 뭐 이렇게 주식수가 늘어나는 건 하여튼 좀 달라. 좀 다르다. 기타 자본 항목, 요거는 해외 사업에서 들어오는 거, 기타 포괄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평가손익 이런 것들, 기타 포괄 공정가치 이렇게 뭐 투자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아까 전에 뭐 어디에 투자했다, 뭐 몇십억 투자했다, 뭐 이게 맞잖아. 아까 이게 맞잖아. 어딨노 이런 거 어드밴스 기타 포괄 관계기업 공동기업 투자 주식 기타 포괄 아닌데, 요 기타 포괄 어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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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노. 기타 포괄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에서 돈 굴리는 게 마이너스 되냐 플러스 되냐에 따라서 그거 된다고. 자본금에서 왜 자본금으로 투자를 했으니까 맞겠지? 맞지? 어딨노? 잠깐만, 잠깐만. 기타 포괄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이 손익이 날 수 있잖아. 수익이 날 수 있고 까먹을 수 있고. 왜 자본금으로 그걸 투자한 거니까. 그래서 그거는 또 여기다 적고. 이래서 지금은 5,800만원 까먹은 상태. 자, 이익잉여금은 말 그대로 이익이 나면 쌓아두는 금액인데 이때까지 쌓아둔 게 6,504억이나 됐다. 6,544억이나 됐다. 엄청나게 쌓였지. 이런 걸 보통 뭐라고 해야 되나? 투자를 하는데 돈을 쓰라든지 아니면 배당금으로 팍팍 줘라. 근데 얘들 배당금이 평균 2. 몇 프로인가 그러니까 배당금이 코스피 대비해서는 낮은 금액은 아닌데 더 줘도 된다 맞지? 얘들 이익이 대단하네. 그러고 광모형 거잖아. 광모형 거니까 얘들은 배당금을 꾸준히 주겠네. 15.99%나 있으니까 홀딩스도 있으니까 얘들은 배당금은 계속 주겠다. 빵꾸 나는 게 없은 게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변동된 게 시작할 땐 4,441억인데 요번에 배당금 219억치 줬고 분기순이익 2,281억. 요번 분기에 2,281억의 순이익이 발생된 거예요. 그래서 분기 말에 6,500억이 됐다. 그러니까 한 번에 작년 이맘때 565억 벌던 게 4배 뻥튀기 됐다고. 4배. 주가는 4배 뻥튀기 됐나? 한 4-5배 뛰지. 작년 코로나 때 대비해가지고. 이야, 그때도 그래도 PER가 10몇이었는데 지금 PER 얘가 내가 계산할 때 6 정도 되거든. 6. 졸라 싼데. 주당이익은 그 순이익 나누기 2281억 나누기 주식수를 하면은 14,000이 된다. 14,000원 대비 작년 거를 대비하면 뭐 한 3, 42, 3, 3, 9, 3, 3, 42, 4, 3, 12, 400% 가까이 상승했다 맞지? 전분기 대비해 가지고 EPS 성장률이 4, 4, 16, 아, 4, 3, 3, 3, 9, 4, 3, 12, 4배, 4배 가까이. 와, 그만 뭐야? PEG 계산할 때 PER가 6이라고 그랬으니까 나누기 400% 하면은 0점대, 0.00 몇 대다 맞지? 엄청나다. 성장이 막 가파르게 하던다는 거지. 금융수익, 금융비용, 아 이거는 뭐고? 주당이 금융수익, 금융비용은 이제 저거 이제 매출 그거 할 때 하기로 하고, 요까지. 자, 재무상태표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어딨노? 재무제표 했고, 다음 시간에는 요거 손익계산서 고고!